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분위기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요것 때문에 확실히 최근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 아닌가. 일단 카카오 볼 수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같은 테마로 엮이기 때문에 요거 이 내용 후속까지 함께 꾸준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개별적으로 나오는 뉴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부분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엔에이치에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네이버 라인야후 지분 매각 이후에 주가에 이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다. 아무래도 현금을 많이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아, 여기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이게 과연 좋은가? 저는 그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일단은 지분을 일부라도 매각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그럼 경영권을 어떻게 보면 넘긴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영권 넘기는 만큼 프리미엄이 빠집니다. 요거 생각해야죠 일단. 그리고 지금 일본 쪽에서 어, 디지털화를 굉장히 가파르게 진행을 하면서 라인같이 확고하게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들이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럼 그 성장 동력도 같이 좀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아닌가. 당장 카카오만 하더라도 지금 네이버 라인 하려고 했던 이러한 모습 시작되니까 어마어마하게 펌핑이 진행이 됐었잖아요. 그게 이제 라인에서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걸 포기하는 게 과연 이게 호재냐라는 부분 좀 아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게 좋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안타깝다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선이 계속 갈리니 수급 보시면서 유동성이 어디에 몰리는지 그걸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이 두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유동성을 만들어주는 건 결국에 무엇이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금리. 얘 때문에 지금 시장 반응하고 있고 네이버 카카오 긍정적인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해서 다시 한번 오늘의 금리 상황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 어, 미국 쪽에서 어떤 얘기 들려오고 있다? 일단 고용 쪽이나 여러 가지 지표들이 발표가 되었는데 어, 야, 예상치만큼 나온다든가 플러스 조금 더 괜찮은 모습이 많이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지난주 발표된 사월 비농업 신규 고용 같은 경우에는 딱 예상치대로 나오면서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골디락스 이렇게 인식이 되면서 어, 안정세 보여주고 있구나. 요거 사람들에게 어필되고 있는 거 있었고요. 그리고 이날 컨퍼런스 보드는 사월 미국 이티아이가 백십일 점 이오로 직전 월보다 하락했다라고 하며 지금 실업률 같은 경우에 삼 점 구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실업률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어, 야, 이거 고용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임금 상승률도 줄어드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물가 하락의 가장 큰 핵심 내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에너지 가격이 줄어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변동성이 큰 음식료를 제외한 근원 물가지수를 놓고 봤을 때 핵심은 임금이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큰 파급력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고 나서 연준 주요 인사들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뭐 아직 시간은 더 필요하지만 괜찮은 지표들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스탠스가 많이 보여지고 있어서 현재 구월과 십이월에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이전보다 높아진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면은 당연히 시중에 풀리는 돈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술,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많은 미래의 value를 끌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잖아요. 그럼 어떻다? 당연히 가격이 이렇게 반응이 꾸준하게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 물가 지표들이 괜찮게 보여지게 된다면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쉽게 쉽게 아, 가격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이 금리 인하를 중심으로 전략 다시 한번 생각을 하자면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첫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었을 때가 가장 큰 상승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는 약간 쉬어가는 템포에 있을 때는 쉬어갔다가 금리 인하 됐을 때마다 한 번씩 고점을 조금씩이나마 돌파하는 요 모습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단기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첫 번째 거에서 맛있게 먹고 나오시면 되고요. 난 중장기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금리 인하가 지금 오 점 오인데 결국에 이 점 칠오에서 삼 점 칠오까지 빠지게 된다라는 전망이 많거든요. 그럼 이때까지 금리 인하가 될 때까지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요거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거의 일 년 동안 이어질 거라 그냥 일 년 내리 이렇게 올라가는 거 한번 먹으러 가보면 괜찮아 보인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뭐 백 퍼센트를 먹어야 된다, 음? 큰 거나 먹으면서 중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 많이 듣잖아요. 그 시작점이 지금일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잘 제대로 이용을 해보자라는 거죠. 보통 이 사이클, 요 패턴대로 움직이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요것만 알아두시더라도 여러분들은 어려움 없이 큰 흐름 확인하면서 대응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박스 그린 거 돌파의 순간은 금방 올 수밖에 없겠죠. 오랫동안 힘들게 한 만큼 성과는 괜찮게 보여주게 될 겁니다. 다만 네이버에서 조심해야 되는 건 뭐다? 쪼개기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거 없어지지 않으면 카카오 대비 저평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렸던 걸 바탕으로 총정리하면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보면은 뭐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결국 금리적인 부분은 이전보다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물가가 꾸준하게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최고의 호재다. 이 금리 인하가 첫 번째 딱 되었을 때 가장 큰 이 상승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 다음부터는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아예 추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의 일 년 내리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면 그에 맞춰서 우상향하는 거 노려보도록 하자. 그리고 현재는 수급적인 부분을 놓고 보게 되었을 때 기관이 매수를 많이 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어, 일단 외국인이 들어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쪼개기 상장 무조건 조심을 하도록 하자. 이런 중간중간 악재들도 있다라면 여러분들 그거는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현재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현재 왜 올라가고 있는지, 이걸 어떻게 이용하는지 여기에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 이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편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괜찮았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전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